할렐루야. 이 아침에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역대하 삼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저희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저희를 다 붙이시매 저가 와서 그 성전에서 칼로 청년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백발노옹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기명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을 헐며 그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 모든 귀한 기명을 훼파하고 무릇 칼에서 벗어난 자를 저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주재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무하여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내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응하였더라. 아멘. 저희는 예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앞에 머리를 숙이는 것이라. 그래서 영어로 worship이라고 이야기합니다. worthy, 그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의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그의 긍휼과 자비로 인하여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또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가인의 예배가 아니라 아벨의 예배였습니다. 전염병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구하시는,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드렸던 번제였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이 예배는 그것은 이 십계명의 앞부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정의하는 이 십계명이 예배와 관한 것이다. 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있게 하지 말라 하는 것은 예배의 대상에 관한 문제입니다. 너를 위하여 우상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예배의 동기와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게 해야 된다. 이것은 예배를, 예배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그 예배의 거룩과 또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왜 안식일이 그 회복을 이야기하느냐? 이 안식일이 무너지는 것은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고 내가 나의 안전을 확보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는 기쁨과 평강이 없어집니다. 욕심이 점점 더 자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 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보호해 가신다라고 할 때에 그 고백이 바로 안식일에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제 오늘은 안식년에 대한 것들을 배워가는데요. 어느 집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집사들도 목사님처럼 안식년을 가지면 안 될까요? 저는 우리 집사님들이 정말 꼭 안식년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교회의 일을 쉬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정말 내 생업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그 시간들을 쓰고 하나님께서 그 생업을 일 년간 내려놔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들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가정을 풍요롭게 만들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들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것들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사업체의 주인이 누구냐, 누가 책임지고 있느냐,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계획을 하고 내가 조직을 하고 이것을 이끌어야만이 이 사업체가 이끌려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년이 없었습니다. 한 해 동안 농사를 짓지 않고 우리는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들은 나라를 세운 지 칠십 년 동안 안식년 없이 이어왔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을 동원하셔서 그 바벨론 왕이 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모든 성을 헐었습니다. 궁실을 불살랐습니다. 성전의 모든 기구들과 이 물건들을 다 바벨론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에서 벗어난 자들이 다 잡혀가서 노예 생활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가서 노예 생활을 했던 이유가 뭐냐 하면 그들이 지키지 않는 안식년이 칠십 년이었기에 그 칠십 년 동안 그 땅이 한꺼번에 안식년을 지키게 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레위기서도 이야기합니다. 레위기서 이십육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 너희가 대적의 땅에 거할 동안에 너희 토지가 황무할 것이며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 땅이 쉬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한 동안 너희 안식 시에 쉼을 얻지 못하던 땅이 그 황무할 동안 쉬리라. 예, 너희가 그 땅에 사는 동안에 그 땅은 안식을 누리지 못했다. 그러나 너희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땅으로 안식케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그 칠십 년이라는 시간의 숫자는 바로 그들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는 숫자와 동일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안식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여전히 여전히 우리의 삶의 주권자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이 교회의 주인이, 이 사업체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쉬게 합니다. 안식년 동안 땅을 쉬게 했습니다. 이 안식년 동안 땅이 쉴 수 있는 것은요, 땅에서 종살이 하던 그들이 풀려났다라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땅이 안식한다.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이나 포도원을 다스리지 말며 너희의 곡물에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고 다스리지 아니하고 포도나무에 맺은 열매를 거두지 않는 것이 땅의 안식년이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땅이 쉬니까 일꾼도 쉽니다. 동물들도 쉽니다. 객들도 쉽니다. 하나님의 안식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온 땅에 두루 미치는 것입니다. 이제 안식일의 개념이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이고 내 삶의 책임자인 것처럼 이제 안식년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주권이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나뿐만 아니라 그 일꾼들도 그 주변들까지 다 하나님의 안식에 함께 동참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땅이 쉬는 것입니다. 땅이 쉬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땅에서 종살이 한다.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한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도 애굽 땅에서 종살이 했다. 그 땅이 그들로 하여금 종살이하게 만들었다. 왜냐하면 나일강이 있는 그 애굽 땅은 내가 수고하는 것만큼 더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풍성한 수확은 그들의 수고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 안식의 땅에서는요, 내가 아무리 수고해도 하늘이 비를 주지 아니하면, 하늘이 움직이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풍성한 수확의 주권이 하늘에 있고 정말 하늘에서 이 땅에 비를 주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 땅은 안식의 땅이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종살이하는 땅이 아닙니다. 자유로워지는 땅입니다. 그 땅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땅에 묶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년을 지나가면 그 땅이 다시 지력을 회복합니다. 우리는 그 쉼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쉬지 않고 종일 걷는다고 많이 걸 수 있는 게 아니라 쉬어야지만이 새로운 단계로 나갈 수 있고 또 더 멀리 뛰기 위해서 한 발 뒤로 물러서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한두 번 말씀드렸지만 이 알렉산더는 이집트에서 나오는 곡식을 먹어야만이 군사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마게도니아 평원에서, 마게도니아 땅에서 수확을 한 곡식들은 서너 시간 지나가면 병사들이 허기가 져서 더 이상 싸울 수 없지만 이 이집트의 새 땅에서 나오는 곡식들은 여섯 시간을 싸워도 허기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새 흙이 덮여서 새 땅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델타 삼각주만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 땅이 쉬지 아니하면 지력이 고갈됩니다. 그곳에서 나오는 음식물들은, 곡식들은 영양소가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칠 년 농사를 짓고 일 년을 쉬어줘야 이 땅이 다시 풍성한 미네랄과 영양소가 있는 곡식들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뿐만이 아닙니다. 사람의 살아감에서도 미국에는 이 안식년법이 적용됩니다. 크레딧이 무너졌다가도 칠 년이 지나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이 설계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안식년은 종살이 하던 그들이 풀어서 자유로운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이 되면 이 안식년에는 자유가 선포됩니다. 히브리 사람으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은 다 돌아갈 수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빚이 졌으면 매 칠 년 끝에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 무릇 이웃에게 꾸어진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나 독촉하지 말며 이해는 여호와의 면제연이라 칭함이라. 이방인에게 네가 독촉하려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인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이방인은 아니지만 그 형제들 사이에는 칠 년 동안 갚지 못한 빚이 있다면 그것을 다 탕감해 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면 네가 복을 얻을 것이고 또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육 년을 너를 섬겼거든 제칠 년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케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안식년이 되면 면제가 되고 빚이 면제가 되고 정말 종으로 팔려갔던 그들이 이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종살이 하던 그곳에서 떠나서 이제 자유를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요. 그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하던 그들을 안식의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너희도 그 안식년이 되면 빚을 탕감해주고 형제들의 빚을 탕감해주고 그들이 종이 되어서 육 년을 섬겼으면 제칠 년에는 그들을 자유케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자유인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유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죠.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종의 사회보장제도입니다. 너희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시는 것입니다. 땅에 파종을 하고 그 소산을 거두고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묶어두어 내 가난한 자들이 그 땅에서 거두는 것을 먹게 하고 그 남은 것은 들짐승들이 먹게 하시고 먹게 하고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렇게 하라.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손을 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가난에 묶여져 있던 그들이 이제 자유케 됩니다. 그렇게 그 안식년이 지켜지면요, 너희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고 범사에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줄 것이라. 왜냐하면 그 가난한 자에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가난한 자들이 없어지면요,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되는지 모릅니다. 도둑과 강도가 들어올 것, 그런 불안한 생각 때문에 높게 쌓는 담을 예, 내릴 수 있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점점 담을 높게 쌓으면 외부 사람이 못 들어오지만 나도 못 나가니까 감옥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안식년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일에 매이지 않는 것이라. 이 일이 나를 안전하게, 나를 풍요롭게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라는 신앙의 고백이 됩니다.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권한이 없으면 그것에 종살이 하게 됩니다. 모세는 그 지팡이를 집어 던졌을 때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양떼를 치는 목자로서 끝이 꼬꾸러진 지팡이가 없으면 잘못된 길을 가는 양새끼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손으로 만지면 사람 손냄새 때문에 어미가 물어 죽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목자에게서는 없어서도 안 되는 필요 불가결의 도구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버렸을 때 그것이 나로 하여금 이 땅에 나를 묶어버리는 사단의 묶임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버렸습니다. 내려놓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를 다시 잡을 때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이제는 모세의 지팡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우리는 안식년이 필요한 겁니다. 내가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훈련입니다. 내가 일의 노예처럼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보호해 가실 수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회복되면서 또한 그걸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것이 참된 기쁨이요 참된 평안이라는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정말 그 일 년을 내가 농사 짓지 아니하더라도, 내가 내 사업체를 관리하지 아니하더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손에서 더 풍성하게 만들어 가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매 칠 년 끝에 면제년 초막절에 이스라엘이 내 하느님 여호와 앞에 택하신 곳에 모일 때 이 율법을 낭독하라. 왜냐하면요, 그들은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인생의 끝이 올 수 있고 인생의 끝에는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안식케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영원한 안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이 땅에서 그것을 배워가는 것이 안식년입니다. 내가 안 쉬고 열심히 몇십 년을 달려왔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사업체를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 되셔서 이 교회를 친히 이끌어 가신다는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앙 고백이 우리의 안식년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식년은 우리의 예배가 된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지키지 않았던 그 안식년이 바벨론 포로로 인하여 지켜졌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칠십 년을 잃어버리고도 다시 그 자리에 하나님 그 성전과 그 성벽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그들의 힘으로 지켜낼 수 있는 것 아니었고 그들의 힘으로 다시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음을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그 안식년을 대하며 하나님 새롭게 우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이 사업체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신앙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 가난한 자들을 향하여 손을 내미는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 공동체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참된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인 것처럼 우리의 예배가 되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